움직여줘야 돼. 수비도 같이. 저기 같이 올라갑시다, 같이.
벌려 벌려 경민아.
붙었다. 사이드까지.
아, 경민 좋아. 전환 전환. 오. 오케이 오케이. 빨리 줘 빨리 줘.
형님 가만히 있으면 안 돼요, 강덕 형님.
아니 오늘 뒤에 뒤에. 거 거.
라인 봐야 돼, 라인 봐야 돼. 아야, 형아, 무리하지 마.
방해마 방해마.
형아, 무리하지 마, 너.
까비 까비.
째고, 째고, 째고. 째고.
됐어 수영아. 아, 수영 good 수영 good.
째고, 빠져도 돼, 빠져도 돼. 빠져도 돼.
눌러야 돼 눌러야 돼. 자, 오케이 오케이.
붙어, 붙어, 붙어. 쉬어, 쉬어, 쉬어.
저렇게 돌아버려.
라이트, 라이트, 라이트. 앞에 라이트, 앞에 라이트. 사람 봅시다, 사람.
수영 수영 줍혀 줍혀. 아, 네. 가져 가져 가져. 눌러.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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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뒤로 가는 거 안 맞아. 들어가다가 말다가 안 맞는다.
돌아 돌아. 어, 윙, 오, top 누구야? 방해해야 돼.
붙었어, 붙었어.
왼발로 몰아, 왼발로 몰아.
헤이, 가야 돼. 기다려, 이거.
잡았어, 잡았어.
다시 경수, 경수, 경수. 경수. 다시. 헤이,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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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있어, 있어. 오케이, 배구 형 있다.
나가자, 나가자.
배구 형 뒤로 가야 돼, 배구 형. 아, 다시 오노, 오노.
됐다, 됐다. 야, 너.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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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그래.
나이스.
코치팀 하나, 둘, 셋. 몇 명이야? 신가드. 셋. 신가드. 신가드 차라.
아, 나이스.
나이스. 좋았다.
나이스 모기?
경수, 경수.
아.
자, 일단 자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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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
오케이 오케이 받아가야 돼 받아가야 돼.
자리 자리. 중앙 잡고 중앙 잡고 위쪽에. 자리 자리. 원호 원호 원호.
원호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방해만 해 방해만 해. 됐어 그냥.
에 간다. 다시 희규 다시 희규 다시. 다시 경수도 있고 경수도 있고 대구 있고. 가줘야 돼 가줘야 돼. 공격 가줘야 돼.
자, 자, 천천히. 아, 다시 가면 안 돼. 중간에, 중간에, 중간에. 헤이. 오케이, 좀
자리 가게 다시 반대 반대 반대로 가야 돼.
뭐가 문제야?
대구 뛴다 대구 뛴다.
헤이.
컨트롤. 가져 가져 가져.
됐어.
가져. 대구 있고.
해야 돼, 해야 돼. 에이, 나오네.
자, 자,
뭐야? 열어, 열어. 오케이.
아. 하지 마. 오케이, 오케이. 배구 배구
앞에 배구 앞에 배구 앞에.
그렇지 배구 있고.
애매, 애매, 애매.
정확하게 줘 정확하게.
영지 가야 돼.
아, 와.
빠르게 빠르게. 빠르게 가야 돼. 오케이 지금 시간이 한 거. 나와야 돼 나와야 돼.
아니 내려와.
에이.
오케이 오케이.
가 가 가.
안돼 안돼.
가자. 반대 반대. 들어가고 들어가고. 다시 멈추고. 아 이런 거 보자.
됐어. 어 보자. 어 라인 타 라인 타.
사람
사람 사람. 뒤 하나 뒤 하나 형.
행해.
뒤에 뒤에.
아예 경수 경수 준수 경수 준수. 경수 준수.
가운데가 돼.
오케이 오케이. 다 잡았다 다 잡았다.
이백 킬로미터 뛰었다며.
오케이 명주 오케이. 그렇지 명주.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어 빌드업 해 빌드업. 원투로 원투로. 윤수야 가야 돼 가야 돼 움직여야 돼.
뒤에 대구 형이랑 신규 엎친다. 대구 형이랑 신규 엎친다. 대구 형이랑 신규 엎친다.
줘도 돼. 맞았어 맞았어 앞에서.
명주아 잡아주지 마.
사람 사람 사람.
너무 다해 너무 다해.
사람 사람 사람.
뛰어 뛰어 뛰어. 아니 앞으로 앞으로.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선영 거. 형수 가자 형수. 형수 오른쪽 오른쪽 뒤야. 그렇지. 자, 자꾸 반대로 가야 돼 길게. 뒤에 배구 가면 배구가 있으면. 진짜 진짜.
아니 거기 다 두 명 있어 뭐예요? 거기 두 명 있어 뭐 하냐고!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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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오케이. 아 붙여놔 뛰어.
사람 잡아준다.
수영이 잡으면 선우가 들어온나?
놓치지 마라, 놓치지 마라.
오케이 들어와, 오케이 들어와. 여기 있다, 여기 있다.
그렇지.
같이 같이 같이. 같이 같이.
전달 잡고, 어이. 뛰어, 뛰어.
나와야
나와야 돼, 나와야 돼.
크로스.
나도 나도 나도.
아!
해야 돼, 해야 돼, 해야 돼. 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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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스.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크로스, 크로스.
벌려, 벌려.
에이, 붙어, 붙어 가져야 돼.
진이야, 굿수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다, 오케이다. 가자. 그렇지.
배구, 배구까지.
배구 줘, 배구 줘, 배구 줘, 빨리 줘.
됐어. 확실하게, 확실하게.
아,
거기에 들고. 그냥 사이드. 오케이.
오케이, 지나가지 말고.
맹주 있어, 맹주 있어, 맹주 있어. 아, 잡는 거. 오케이, 마무리야.
오케이.
어, 슛 안 돼.
아!
야, 위험했다. 아, 이게 안 되나. 아.
Nice, nice.
아, 저희 잘 잡았는데. 아, 너무 꺾었다.
미들 없다, 미들 없다.
미들. 그럴 수 있는 거 좀 더. 뒤에 온다, 뒤에 온다. 조금만 집중해. 좋아, 좋아, 지금.
민다, 경수.
아, 킥할까? 오케이. 뭐야, 뭐야, 뭐야.
오케이. 진이야. 살짝 떨고. 오케이, 다시 뒤에 맞아, 뒤에 맞아, 뒤도 많지.
에이.
뒤도 많아, 뒤도. 오케이, 다시 중앙 잡고.
유수야.
오케이, 됐다. 붙었다.
어, 버텨, 버텨, 선우아. 손을 받고, 손을 받고. 오케이. 선아, 버텨, 버텨.
그렇지.
에이.
중에 거.
됐어. 에이, 에이, 돌려봐, 돌려봐.
오케이, 배구
됐어, 마무리야. 가, 그냥. 막아봐. 몸만 대, 몸만 대. 슛 불, 불편하게. 오케이. 나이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에이, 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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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야.
정석이. PK다, 피케, 이거는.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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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맞았다니까.
편파 판정.
어?
편파 판정. 제가 빨간 팀이었으면 불어들었는데 파란 팀이라 안 불었어요.
신규 높아, 신규 높아, 신규 높아. 경수 내리고, 경수 내리고.
나오고, 나오고, 나오고. 비니 나오고.
같이 같이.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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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이고. 오케이 오케이. 뭐야 받아 받아 받아.
갑니다 갑니다 갑니다.
뒤에 뒤에
사람 봐라 사람 봐라.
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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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울.
그냥 그냥 클리어하자 클리어하자 그냥. 아, 왜? 아깝습니다.
사람 사람 사람. 바꿔 올려 바로 올려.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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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세게. 그렇지.
막아. 오케이 오케이. 형 천천히 천천히 우리 편한테.
효율 있는데.
예.
같이 올려 같이 올려 미들 같이 올려. 수비 같이 가 같이 가.
중앙에만 못 들어오게 중앙에만.
라인 같이 가.
유성이 형 가야 돼. 유성이 형이 가야 돼. 유성이 형이. 네. 유성이 형 진지 형 잡으면 돼요. 진지 형.
아.
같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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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됐다 발라 발라.
다시 받아 다시 받아. 아직 있어 아직 있어 아직 있어. 그냥 간다 가운데.
바로 올린다.
나이스.
오케이 짤.
아 위험해. 해도 돼 해도 돼. 됐다 천천히.
뭐야?
아 뭐야 뭐야. 나이스 나이스.
공격 살리자 공격 살리자.
유에스비까지 유에스비까지. 시간 가 시간 가 빨리.
오케이. 생각처럼 안 돼. 충격 충격.
제피지 안 돼. 야 뒤하나 뒤하나. 나나 나 나.
아 나이스.
야 민민아 원투야 원투야.
다섯 명.
다시 벌려야 돼 벌려야 돼.
가운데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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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려.
예, 예, 예. Nice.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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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여유 있으면 거치자. 진짜.
나이스.
또, 또, 또.
간다 나.
원투야, 원투야, 원투야.
사이만 가 사이. 오케이.
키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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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퍼.
야, 모일 때 주고 원투 바로 해 그냥.
아 근데 너무 서 있어요. 받으러 와줘야지. 키퍼. 튀겨.
쏘리 쏘리. 아, 주고 바꾸고 줬어야 되는데. 아, 감기 감으려고 했는데 못 가.
죄송합니다.
파이팅 파이팅.
너무 너무.
한번 더 붙여줄게. 승재 움직이면서 받아, 움직이면서.
갈데 없다, 갈데 없다, 갈데 없다.
에이, 뭐라 해야 돼?
천천히 천천히.
오케이 오케이, 자리 자리.
내려오면 안 돼.
중앙 중앙 다시.
뛰어! 뛰어 그대로 가.
준수야 가서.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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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을 거 방해.
뒤에 줘.
나이스. 밀어주고. 정수기 있고.
다시 유천. 까비. 까비.
잡을 수도 있어.
아, 야, 계속 있는데 안 좋은 한 번은.
못 잡아.
다 이렇게만 보면
우선아, 우선아 크게 불러.
아이 죽지 알고 나 눈 마주쳤는데 저거 같이 깜짝 놀랐네.
크게 불러 부른다.
주세요 주세요. 시간이 없다 시간에. 멀려 멀려 멀려.
잘하고 있어.
주세요. 수영 봐 수영 봐 수영 봐.
그렇지.
이봐. 영주아 그와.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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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사람 봐 사람 봐 사람 봐. 잡아야 돼 준수야.
준수야 들어와 들어와 옥재야 들어와.
가운데 같이.
아, 안 들어갈게요.
하나 하나 하자 하나 하자.
아, 안 들어갈 거예요.
오케이 나와 되겠다 나와 되겠다.
준수 슬슬 온다. 안 온다 온다.
배구할 거. 아우 뭐야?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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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
안 본다 안 본다.
찍었어 찍었어.
안 불었어 안 불었어.
아니 아니 찍 찍어.
거기 거기 찍은 거. 아니 핸들 아닌 것 같아요.
너무 아까웠어요.
아 핸들 안 받았 핸들 아닌 것 같아요.
해.
돌아 돌아 돌아. 헤이 터치야.
해야 돼 해야 돼 옥재야. 굿이야 굿이야. 옆에 있다 옆에 있다 옥재 있다. 그냥.
하고 와.
선호 선호.
마무리 줘야 돼. 잡을 수 있어.
주영아 잡으면 들어와야 돼. 들어와야 돼 들어와야 돼.
여기까지.
같이 따자.
지훈이 그렇게 그렇게 그렇게. 붙어 붙어 그렇게 붙어. 저 가운데 붙어 가운데 가운데 두명 붙어. 그렇지.
너 너 너.
안돼 안돼. 세게 세게.
됐다. 영민아. 그렇지. 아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볼 보세요 볼. 하나만 하나만. 잡아줘야 돼 앞에서. 아하 나이스 킥. 전환.
신경 꺼.
됐어. 아 준비 좋아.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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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굿이야 굿이야. 굿수비. 준비 빠르게 준비 빠르게. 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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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전 벌려. 전홍아 콜 콜 콜 콜.
아! 경수 있다 경수 있다 경수 있다 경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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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경수 뛰어.
플레이 플레이 플레이. 해야 돼.
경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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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굿이야 형님 한 번 더 한 번 더. 불었어 불었어 불었어.
뺄게 뺄게. 뒤로 와 뒤로 와. 뒤로 와 뒤로 와 뒤로 와.
자 리턴으로 가자 리턴으로 리턴으로.
자 올리자 올리자 아까. 전홍아 올리라 올리라. 아까 올려 아까 올려. 뒤에. 수영. 됐어.
그렇지.
영주야. 해 전홍아. 해야 돼 해야 돼 지금 해야 돼.
영주야 뒤에 확인해. 오케이 클리어 클리어. 우와.
보고 보고 보고.
수비 라인 잡아 빨리 라인 잡아. 수비 라인 잡아라.
오케이 오케이 뒤 맞아 좋아 해 좋아.
아 좋아 좋아. 아 오늘 좋아. 바로 사람 사람 붙어 있어 사람 붙어 있어 사람 붙어 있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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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주는 거.
사람 붙어 있으면 돼 붙어 있으면 돼.
안돼 안돼 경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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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경수 돌아 앞에. 여기서 한번 멈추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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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멈추자. 에이.
볼, 볼, 볼.
플레이볼 플레이볼.
오케이. 안 다치게 안 다치게. 앞쪽에
다시 매너 안 주나?
다시.
다시.
바꾼 거야? 그러니까 지금 윙이지.
무선이 형 진짜 무선이 형.
영민아 해야 돼 해야 돼. 진이 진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선홍아 괜찮아. 오케이 오케이. 천천히 내려와. 선홍아 다르게 다르게. 혼자 돌아. 오른쪽이다 오른쪽이다.
대고. 줘, 대고 주고.
지금. 준비마 준비마. 그렇지. 다시 다시 다시.
오케이. 안돼, 가운데 안돼.
사이드 사이드 사이드. 룽이야 룽이야.
돌아.
와이. 자, 주고 받자. 잘 잡아 잘 잡아. 멘트 봐야 돼 멘트 봐야 돼.
오, 뭐.
가자. 불러. 됐어 주세요. 가자 가자. 좋다. 갖고 있자 갖고 있자 갖고 있자 갖고 있자.
강덕훈.
저기서 받아 저기서 받아. 와 나이스.
아, 뭐야. 오른쪽.
플레이 플레이.
아 나이스. 미들 미들 움직여야 돼 미들. 킥이다. 명주야 잡아놓고 해 잡아놓고 해. 여유 있다 여유 있다. 아야야 왜 그래. 나이스. 잘해놓고. 옥재야 옥재야 받아야 돼.
맞자.
가자 가자 오늘 가자 오늘 가자. 오늘 오늘 가자. 원홍이 막는다 원홍이 막는다. 됐어.
막내가 누구지?
자, 이 분.
야이씨 안 보는 게 아니고 공이 오질 않는다 한 번도. 내가 수비만 다
우선 너 애들한테 뭐 잘못한 거 있지? 잘못한 게 있으니까 꽁 안 주지.
야, 이 띠바이 안 준다. 그래서
봐봐, 잘못한 게 있어 뭔가.
상대편이 준다. 상대편이. 상대편이 공 주네.
나와 나와 그냥. 나와줘 나와줘.
좋아 좋아 좋아. 보라마 골대볼 골대볼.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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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자 합 합. 합 합 합 합. 화이팅 화이팅. 됐다 오케이.
알았다. 에이
합이야 합이야. 등지고 등지고. 지훈이 가져 지훈이 가져. 지훈이 빠르게 지훈이 빠르게 지훈 빠르게. 빨리 줘야 빨리 빨리.
동열.
동열 있고.
간다. 됐어. 끌어당겨 끌어당겨. 에이. 와. 승수 가자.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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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왼쪽.
나와야 돼 나와야 돼 나와야 돼. 사이드. 오케이. 오케이. 그렇 정확하게. 보자. 와, 씨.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추추. 아, 승부.
라스트.
맞아. 구선이 형 거다. 헤이. 헤이.
좋아, 와, 씨. 좋아, 좋아, 좋아. 넘어가.
야, 다시 반대. 헤이.
나왔어.
됐다. 온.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